박근혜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국정교과서 반대 집회입니다. 길거리 수업을 준비한 이유는 어, 저희들이 교사이기 때문에 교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이 수업이라서 수업을 통해서 이 역사교과서 부분을 어, 시민들에게 알리고 학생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이 집회를 준비를 했습니다.
그러다가 칠십삼 년 박정희 유신 정권 때 다시 교과서가 국정화가 됩니다. 그리고 구십칠 년 검정제로 도입이 되고요. 이천 검정화가 되거나 추진된 것은 딱 세 번입니다. 미군정기, 그리고 박, 박정희 정권, 그 다음에 박근혜 정권 이렇게 됩니다.
저가 다리에 쥐가 나고 이렇게 추운 날 마이 하나 입고 모였는데 저는 솔직히 이게 왜 모여야 되는지 전혀 이해가 안 갑니다. 왜 잘못된 것을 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모여서 시위를 해야 되는지 전혀 이해가 안 됩니다. 이거는 명백히 학생인 제가 봐서도 잘못된 겁니다. 그리고 한마디만 하고 저 들어가겠습니다. 국정교과서는 국가가 정한 교과서가 아닌 국민이 정한 교과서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